여기는 일부 학자들이 소돔이라고 주장하는 밥 에드라라고 하는 그러한 고고학 장소입니다. 자, 여기는 남쪽 사해변 동쪽에 있습니다. 동쪽 요르단 쪽인데요. 밥 에드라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돌로 된 그런 무더기가 많은데, 여기 이제 성읍이 있었고, 이게 다 무너진 흔적들입니다. 여기 흔적들이고, 여기 보시면은 초기 청동기, BC 2350년경 초기 청동기의 성벽과 성문이 여기 아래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저쪽에 이제 남쪽 사이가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북쪽 사이하고 남쪽 사이하고는 한 수키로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물이 지금 줄어가지고 계속 분리돼 있고, 예전에는 북사이와 남사이가 하나로 연결돼 있었죠. 저 앞에는 요르단의 아랍 마을입니다. 아랍 마을 모스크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협곡 골짜기가 있습니다. 골짜기 위에 여기 이제 초기 청동기 시대 때 요새 성읍을 만들어 놨고요. 저기 아래 보면 나무도 있고 물이 흘렀던 흔적이 있죠. 저기 아랍 마을도 있고, 그리고 저기 산꼭대기엔 케락이 있습니다. 케락. 구약시대 모압의 수도 길하레셋이라고 불렀죠. 산꼭대기에 케락이 있고, 케락에서 여기로 내려오는 도로입니다. 옆에가. 자, 그리고 여기 시띠나무도 있고, 저 건너편에 무덤, 초기 청동기 시대의 무덤이 2만 개 정도 있습니다. 수직 무덤이 2만 개 정도가 있는데, 한 개 여러 개, 여러 구의 시체를 넣기 때문에 총 50만 개의 시체가 있고, 토기 조각이 약 300만 개의 토기가 무덤군에서 발굴됐다 그래요. 그래서 저기 움푹움푹 파인 데가 전부 초기 청동기 시대 무덤이고, 그때 같이 망했습니다. 무덤도 이제 끝났고, 여기 초기 청동기 이 성읍 밥 에드라라고 하는 곳도 끝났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학자들이 소돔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지만, 사실 요즘에 이제 발굴되고 있는 소돔은 텔렐 함맘이라고 모압 평지 요단 들녘에 있어야 성경에 맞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일부 학자들이 주장하지만 여기는 틀리고 정확한 소돔은 텔 엘함맘이라고 모압 평지에 있습니다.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롯이 바라봤을 때 유압 들녘을 바라봤고 거기까지 물이 가득했다 그랬죠. 여기는 소돔이 아닙니다. 성경적으로 보면은 소돔은 모압 평지 요단 들녘에 있어야 성경적으로 맞습니다. 자, 여기는 일부 학자들이 소돔이라고 주장하는 밥 에드라였습니다.